여러분, 출소했습니다. 출소 후 마음의 양식을 쌓기 위해 광화문 교보문고에 왔습니다. <laughs> 마음의 양식을 얻지 못하고 귀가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나라 법원이 정당방위를 인정하는데 굉장히 인색한 거 아시죠? 뉴스 보면 아니 이걸 정당방위로 인정 안 하면 도대체 뭘 정당방위로 인정하고 앉았노 싶은 그런 뉴스들 보시잖아요. 이해 안 되는 것들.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1964년도 일인데 최말자 할머니 사건이라고. 할머니가 18살 때 일이에요. 옆마을에 21살짜리 노모씨라는 인간이 있었어. 근데 이 인간이 할머니를 강간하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억지로 할머니한테 입맞춤을 하려고 하다가 할머니가 당하고 있을 수 없으니까 저항하는 과정에서 이 노모씨의 혀를 깨물어서 노모씨 혀를 1.5cm 잘라버린 거야. 이 노모씨가 잘린 혀를 찾느라고 난리를 치셨다고 해요. 어쨌든 이거 정당방위 아니에요? 근데 수사기관이 할머니를 중상해죄로 기소를 한 거야. 법원도 할머니한테 징역형을 선고하면서 집행유예 판결을 한 거지. 할머니가 처벌을 받은 거예요. 이게 아주 야만의 시대에 있었던 판결이라 그래요. 1988년 올림픽 이후로 호돌이가 등장하면서 그런 경우는 정당방위로 인정하고 있다. 우리나라 그 정도는 돼요, 이제. <laughs> 근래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2021년에 부산의 황령산 사건이라고 뉴스에 보도된 유명한 사건이 있었거든요. 만취한 여성이 길에 서 있는데 안모 씨라는 인간이 이 여성분을 데려다 준다는 명목으로 차에 태워. 그리고 편의점에 가서 콘돔과 청테이프를 삽니다. 그 길로 황령산에 가는 거지. 거기가 굉장히 인적이 드문 길이었다고 해요. 거기서 피해자를 청테이프로 결박시키고 강간을 시도하는 거예요. 이 안모 씨가 피해자에게 억지로 입맞춤을 하려고 하니까 피해자가 안모 씨의 혀를 깨물어서 설절단상, 그러니까 3cm 정도를 혀를 잘라버려요. 근데 이 미친 새끼, 아니 안모 씨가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피해자를 중상해죄로 고소를 해요. 근데 여기서 잠깐 중상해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중한 상해를 입히는 죄가 아니라 상해를 입혀서 불구 또는 불치 또는 난치의 질병을 이르게 하면 중상해죄가 되거든요. 혀를 절단시키면 언어장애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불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중상해에 해당하는 거예요. 어쨌든 수사기관이 조사를 해보니까 이 새끼 봐라 뭐야 하면서 피해자에게 정당방위를 인정하고 무혐의 처분을 한 다음에 당연하죠. 안모 씨를 강간치상으로 기소를 해요. 법원도 안모 씨에게 징역 3년의 실형을 선고합니다. 확정이 됐고 지금 3년이 지났으니까 나왔겠네. 근데 최말자 할머니 사건은 중상해를 인정을 했잖아. 할머니가 굉장히 억울했겠죠. 그래서 재심을 청구를 하고 재심 개시 결정이 나서 최근에 재판이 열렸어요. 그 재판에서 검사가 무죄 구형을 했다고 합니다. 선고는 9월 1일에 날 건데 아마 무죄 판결이 선고되겠죠. 아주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강간, 강제추행하다가 혀 잘려도 원망하지 마세요. 그거 정당방위예요. 자업자득이야. 네.
Thank you. Thank you.